최재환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최재환 선수 글러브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그 수비수한테 글러브란 어떤 존재인가요?
방망이 칠 때 배트가 가장 중요하듯이 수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글러브이기 때문에 글러브에 들어왔을 때 포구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 내야수 같은 경우는 강타구도 처리해야 되고 백핸드라든지 포핸드 같은 경우도 처리해야 될 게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글러브를 드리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래도 전문 이렇게 글러브 담당을 조금 맡고 있는 길들이기 거기에도 좀 도움을 받아서.
한 10, 한 2, 3년 정도? 네, 지금 학교 다닐 때부터 취미로 했던 것들이 이제 정식으로 이쪽 일에 들어온 거는 2003년 여름부터.
어, 예. 아, 취미로 글러브 길들이기를 하셨.
네, 취미로 야구를 시작을 했어요.
아, 야구를 하셨.
야구를 했다가 이제 야구 관련 커뮤니티를 운영을 했었어요, 제가.
예. 예.
그때 이제 대학교 때 아르바이트로 글러브 수리를 했었어요.
아, 그러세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정식으로 야구용품 쪽으로 나온 거는 2003년 여름 정도부터 그때부터 시작을 했고요.
예.
간편함? 프로야구 1군 선수들 같은 경우는 길들일 시간이 별로 없어요.
예.
겨울에 캠프철 말고 시즌 중에 글러브 바꾸는 건 거의 없거든요. 모든 글러브를 다 껴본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들이 이제 낯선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시행착오를 줄인다라는 거죠.
음.
공을 잡는 이 메커니즘에 맞춰서 글러브를 만져드리는 거죠.
예.
형태를 잡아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부분을 꺾고 이제 내가 맨손으로 공을 잡는 이 동작이 구현될 수 있는 게 나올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형태를 잡는 거죠.
예.
일반인 분들이 따라하기는 어려워요, 이거를. 아무래도 전문가가 하는 거니까.
그렇겠네요.
그럼 이 상태에서 모양을 딱 만들어 놓으면 아까 맨손으로 공 잡는 자세 나오니까 그냥 편안하게 공이 딱 들어가면 잡히는 거죠.
어. 아, 서건창 선수 글러브?
예.
예.
이게 신인상 받았던 글러브고 제가 두 게임 썼던 거 갖고 와서 1년 써서 신인상 받은 거고 2년 6개월이 된 글러브거든요.
예. 예. 예.
바닥에 한번 놔볼게요. 그냥 그대로 원형 그대로예요. 다 울어있고 막 글러브가 흐느적거리잖아요.
예.
근데 제일 재밌는 건 뭐냐면 롯데 문기현 선수가 2년 썼던 글러브예요. 공이 들어가는 각도를 보자라는 거죠.
예.
이렇게 들어요.
예.
일단은 글러브랑 손을 동일시한다라는 오해가 있어요.
음.
손과 글러브는 별개인데 사람들이 손처럼 생겼으니까 손같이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냥 그러다 보니 사람이 그냥 맨손으로 공 잡을 때는 다 이렇게 잡거든요. 그러니까 글러브를 껴도 그렇게 잡아야 되는데 그게 반영이 된 글러브가 좋은 글러브. 그거와 거의 반해서 움직이는 글러브라면 그건 잘못된 글러브라고.
글러브 속 안에 있는 이렇게 섬세한 부분들도 알게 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좀 더 드릴 때 예전보다는 글러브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좀 더 드리는데 예전보다 수월해진 것 같아요. 아마 시절에는 화려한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느끼는 거지만 가장 기본적인 플레이를 이렇게 착실하게 건실하게 하는 게 수비를 잘하는 게 아닐까, 좀 더 차분하게 안정감 있게 하려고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Little song I wrote. You might want to sing it note for note. Don't worry. Be happy.